안녕하세요. 저는 가톨릭의대 서울성모병원 종양내과 김인호입니다. 항암치료에 대해서 이제 진료하고 연구하는 종양내과 선생님들이 함께하는 대한종양내과학회는 암 환우분들, 특히 항암치료를 받고 계시는 이제 환우분들께 조금 도움이 되고자 이야기하는 시간을 좀 마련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위암의 항암 치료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드리고자 하고요. 이야기는 모두 두 강으로 이제 진행될 예정인데, 첫 번째로 드릴 이야기는 수술 전 혹은 수술 후에 항암제와 대해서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사실 위암은 아시는 것처럼 우리나라에서 가장 호발암 중에 하나고 또 다른 암도 마찬가지이기는 한데 내용이 굉장히 방대해서 두 강이라는 2강이라는 짧은 시간 안에 위암의 항암 치료에 대해서 전반적으로 다 다루기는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선 너무 전문적인 암의 기전이나 병태생리나 최신지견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기보다는 현재 이제 위암 항암 치료를 하고 계신 환자분들이나 보호자분들께서 많이 궁금해 하실 만한 내용으로 조금 이야기를 좀 하고자 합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수술 후에 항암 치료에 대해서 좀 얘기를 드리고자 하고, 그리고 수술 전에 하는 항암제, 그리고 제가 이제 진료실에서 좀 많이 받았던 질문들을 좀 기억을 더듬어 가지고요, 오늘 간단하게 얘기를 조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이제 위암 항암제는 언제 하는가 이제 가장 궁금하실 텐데, 이제 방금 얘기 드린 것처럼 우리가 이제 요 정도로 정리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수술을 하고 나서 이제 보조 항암 치료, 그리고 수술 전에 하는 선행 항암 치료, 그리고 수술이 조금 어려운 경우에 이제 하는 고식적인 항암제 정도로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일단 이번 강에서는 요 수술 후, 수술 전에 하는 항암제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그렇다면 수술이 가능하다라고 한다 그러면 가장 중요한 치료는 무엇인가 생각을 해보면 너무나도 당연한 대답이 나올 텐데, 우리가 이제 수술을 가능한 상태라 그러면 완치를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수술이 되겠습니다. 이제 수술 후에 하는 보조항암제, 수술 전에 하는 이제 선행항암제는 우리가 이제 수술을 받는다는 대전제 하에 이제 이루어지는 치료가 되는데요. 이 이야기를 조금 얘기를 먼저 드리는 이유는 위암은 전 세계적으로 치료의 패턴이 조금 약간씩 좀 다른데요.
네, 우리나라나 뭐 일본 같은 경우, 특히 이제 우리나라 외과 교수님들이 워낙에 수술을 잘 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위 절제를 할 때 광범위한 이제 림프절을 함께 절제를 하는데, 이제 이런 경우에 수술 후에 하는 이제 보조 항암제가 이제 우리나라나 일본 같은 동아시아에서는 표준 치료 중에 하나가 되겠고, 이제 뭐 유럽이나 서구권 같은 경우에는 수술하기 전에 항암 치료를 먼저 하고 그리고 수술을 하고 그리고 나서 다시 항암제를 하는 게 이제 어느 정도 표준으로 잡혀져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국내에서 가장 많이 이용되고 있는 이제 수술을 좀 먼저 하고 이후에 하는 항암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이제 수술 후에 그럼 보조 항암 치료의 효과는 무엇인가, 이제 목표는 무엇인가, 이제 왜 하는가를 우리가 이제 알아야 될 텐데, 뭐 당연하게도 이제 수술을 했으니까 재발의 위험도를 감소를 시키고 그리고 이를 통해서 생존 기간을 연장하는데 이제 그 목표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 오른쪽에 있는 이 그래프가 이제 생존 곡선인데요. 이제 그 예전에 우리가 이제 중요한 임상 연구의 생존 곡선인데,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이 곡선이 위로 올라갈수록 이제 오래 살게 된다라는 이제 그런 이야기가 됩니다. 근데 이제 이런 연구들을 통해서 우리가 수술 후에 항암을 하지 않은 환자에 비해서 항암 치료를 하는 경우에 생존율 그리고 생존 기간의 측면에서 이제 분명한 이득이 있다라는 것이 잘 보고가 되고 있는데요. 그럼 이제 우리가 고민을 해야 할 것은 누구에게, 언제, 뭐 어떻게 이제 보조 항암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가 되겠습니다. 우선 누구에게 하느냐, 이제 당연히 수술을 받은 환자분들이 되겠죠. 근데 그 중에서 우리가 암은 1기부터 뭐 4기까지 나눈다, 뭐 이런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일반적으로는 2기 혹은 3기 환자분들에게 이제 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언제 하느냐, 이제 일반적으로는 우리가 수술을 하고 나서 또 어느 정도 회복기가 좀 필요하죠. 그래서 뭐 수술하고 나서 바로 다음 날부터 항암을 할 수 있는 건 아니고, 보통 수술 후에 보통 2달 안에 하는 것을 이제 권고를 하고 있고요. 이제 그렇다면 무슨 약으로 어떻게 항암을 하느냐, 이제 국내에서는 두 가지가 가장 많이 사용이 되는데, 하나는 젤록스라는 요법, 6개월 요법이 되겠고, 하나는 TS1이라고 해서 12개월 요법 중에 하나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우선 젤록스 요법부터 한번 살펴보면 이제 이거는 약 이름이 아니고요. 이제 두 가지 약을 같이 투여를 하게 되는 건데 이 약의 이름의 앞 글자를 딴 약어가 됩니다. 하나는 카페시타빈이라는 약이고 하나는 이제 옥살리플라틴이라는 약을 함께 투여하는 건데, 이제 카페시타빈은 이제 흔히 상품명으로 뭐 젤로다라고도 많이 하죠. 그래서 젤로다는 먹는 약이고 경구고요. 하루에 2회 14일 복용하고 일주일 휴약하는 그런 스케줄이 됩니다. 이제 옥살리플라틴은 첫날 하루 맞고요. 주사제입니다. 주사제인데 3주마다 맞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보시면 두 개 약제가 한 사이클이 3주별로 돌아가는 거죠. 이제 3주마다 돌아가는 게 되는 건 거고, 이거를 8사이클을 하게 되니까 대략 한 6개월 정도가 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이제 부작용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뭐 백혈구 감소, 뭐 호중구 감소, 뭐 빈혈, 혈소판 감소 이런 것도 나타날 수가 있고, 그 외에도 뭐 감염이라든가 우리가 뭐 손발이 빨개지고 붓고 하는 뭐 그런 수족구 증상, 또 피부 색깔도 좀 변할 수 있고, 또 손발 저린 것도 좀 가능합니다. 그 외에 뭐 피로, 뭐 변비, 설사, 구역, 구토 이런 약간 비특이적인 그런 증상들이 이제 나타날 수가 있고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미리 얘기 드리고 싶은 것은 모든 약을 보면 굉장히 부작용이 많이 나타나 있는데 옛날보다는 부작용 관리가 훨씬 더 수월해졌고 상당수 많은 환자분들이 잘 이겨내시니까 너무 크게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잘 하시면 좋겠다. 그 얘기를 일단 드리고 싶고, 또 이제 옥살리플라틴 같은 경우에는 이제 투여하는 동안에 뭐 알러지 반응 같은 게 나타날 수도 있고, 우리가 목이나 뭐 귀나 이런 것들이 느낌이 좀 이상하게 되는 그런 것들로 나타날 수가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TS1 단독 요법인데요. 이제 TS1 단독 요법은 이제 이 약은 이거 하나만 하는 건 거고요. 약은 경구약입니다. 먹는 약이고 하루에 2번 드시면 되겠고, 보통 28일 복용하고 14일을 휴약을 하게 됩니다. 이제 다만 환자분의 이제 뭐 상태나 좀 뭐 여러 가지를 고려를 해가지고 요거를 좀 스케줄을 바꿔가지고 뭐 14일 복용하고 일주일 휴약하는 그런 스케줄을 하는 분들도 계실 수 있습니다. 이제 주요 부작용은 아까 얘기 드렸던 젤로다, 카페시타빈과 이제 비슷한 뭐 그런 부작용이 나타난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렇다면은 이제 젤록스하고 TS1 중에 이제 쉽게 얘기해서 그냥 뭐 어떤 게 더 좋아요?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어요. 뭐 어떤 걸 해야 하나요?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사실 절대적인 기준은 없습니다. 다만 우리가 병기가 조금 높은 경우에는 이제 TS1보다는 젤록스를 좀 더 선호하는 경향이 좀 많이 있고 한데, 다만 이걸 또 무조건적으로 정한다기보다는 환자의 내과적인 상태, 컨디션 등을 이제 고려를 해야 할 것이고, 또 젤록스 같은 경우에는 6개월이고 TS1은 1년이니까 뭐 이걸 또 고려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뭐 그 외에도 기타 여러 가지 임상 상황, 환자분의 이제 상태를 고려해서 선택하게 된다 정도로 이제 이해를 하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수술 전에 하는 선행항암요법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면, 이제 수술 전에 이제 선행항암요법의 그럼 효과, 목표는 무엇인가요? 일단 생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우선 이제 수술 전에 하는 항암의 이제 목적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어본다 그러면, 수술 전에 원발암, 그리고 그 주변에 림프절, 전이 임파선의 크기의 축소, 그리고 이를 통해서 암의 완전 절제의 확률을 높이고, 그리고 당연히 암이 축소가 되다 보니까 암 수술의 범위도 좀 줄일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제 이론상으로는 원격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는 이제 미세 암세포를 제거하는 그런 효과를 기대해 볼 수 있다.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이제 원발암의 성공적인 수술적인 제거가 목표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수술 전 항암은 그럼 어떻게 하느냐 한번 알아보면, 사실 외국에서는 최근에 이제 3제 요법이 표준이 되었는데, 이제 국내에서는 뭐 보험이나 뭐 약제 허가 뭐 이런 것 등을 이유로 약간씩 좀 상이한 경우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아무래도 수술을 하고자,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측면이 강하기 때문에 조금 더 힘들더라도 강한 요법을 선호하는 경우가 좀 더 많은 것 같고, 이제 그로 인해서 이제 부작용이 다른 일반적인 항암 치료보다는 조금 더 심할 수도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럼 이제 얼마나 하느냐, 이제 아까 이제 수술 후 항암은 저희가 뭐 6개월 혹은 뭐 1년 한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그렇게까지 하는 건 아니고요. 보통은 뭐 약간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한 2, 3개월 정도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반응을 평가를 해서 수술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제 반응을 평가할 때에는 이제 영상 검사를 이제 주로 하게 되고요. 또 뭐 필요하다면 내시경을 확인을 하게 되고, 또 이제 수술을 하게 되면 이제 수술해서 조직을 떼내잖아요. 이제 그러면 그 수술 조직을 가지고 암세포가 얼마나 죽었는지 이제 확인을 하는 것도 중요한 팩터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 이제 최근에 이제 국내 연구 결과에서 도세탁셀, 옥살리플라틴, TS1이라는 3제 약을 3개 병용하는 선행항암요법이 병의 재발 위험도를 뭐 감소시키고 좀 이득을 보였다라는 그런 연구 결과도 최근에 보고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또 여기서 아마 고민을 해보실 수 있을 거예요. 항암을 그러면 수술 전에 하는 게 나으냐, 아니면 수술하는 후에 하는 게 나은가, 이런 고민을 해볼 수가 있겠죠. 해볼 수가 있는데 장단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장단점이 있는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뭐 수술 후 보조항암은 우리가 그런 경우가 종종 있거든요. 수술 전에 영상검사에서는 병기가 좀 높았는데 막상 수술을 해보고 나니까 병기가 좀 낮은 경우가 종종 있어요. 이제 그런 경우에 수술한 조직을 보고하기 때문에 이제 하지 않아도 되는 이제 불필요한 항암을 좀 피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을 수가 있고, 또 항암을 안 하고 바로 수술을 하니까 수술이 밀리지 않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다만 이제 뭐 단점이라고 한다 그러면 이제 수술을 하고 나면 컨디션이 회복이 안 되는 경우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되면 항암이 필요한데 이제 아예 못하게 되는 경우가 생길 수가 뭐 간혹가다 있을 수가 있고, 또 이제 수술을 하고 나면 우리가 영상검사에서 암이 다 제거된 상태니까 영상검사에서 남아있는 암이 보이지가 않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항암을 하더라도 이 항암제가 반응이 있는 건가를 확인하기가 좀 어렵다라는 그런 단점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반대로 이제 수술 전에 하는 항암요법은 뭐 아까 얘기 드린 것처럼 수술 범위를 뭐 축소시키고 뭐 완전 절제 가능성을 뭐 높일 수 있고 뭐 그런 장점이 있고, 또 아직까지 수술이나 항암제, 수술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컨디션이 아직 괜찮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특별히 컨디션 저하 걱정하지 않고 항암 치료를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겠지만, 또 반대로 이제 항암의 반응이 만약에 없다라고, 사실 해보기 전에는 모르니까 항암제에 만약에 반응이 없다 그러면 항암의 반응은 크게 이득은 보지 못한 상태로 수술이 좀 밀리는 이제 그런 상태가 될 수가 있고, 또 항암제의 독성이 좀 심해가지고 뭐 수술 회복이 좀 더딜 수 있다, 뭐 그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근데 이제 뭐 수술 전에 항암과 수술 후에 항암을 1대1로 비교한 연구는 거의 없기 때문에 사실 어떤 것이 더 낫다라고 단정하기는 어렵고, 다만 우리 환자분의 암의 상태 그리고 환자분의 여러 가지 기저 상황을 고려해서 판단하는 것이 가장 좋겠다 정도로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그 외에 제가 이제 외래나 진료실에서 많이 궁금해하셨던 것들이 어떤 것들이 있는가 한번 조금 기억을 더듬어 봤습니다. 뭐 절대적인 건 아닌데요. 그냥 한번 얘기를 한번 드려보면은, 이제 요즘에 뭐 표적 항암제나 이제 뭐 면역 항암제 같은 게 이제 뉴스에 많이 나오잖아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혹시 효과가 없나요? 라고 이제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최근에 보면.
근데 이제 아직까지는 이제 이런 수술 전 요법이나 수술 후 요법에서 효과를 입증한 것은 없습니다. 물론 현재 이런 임상 연구가 상당히 많이 진행 중이긴 한데요. 이러한 연구들이 만약에 좋은 결과를 보인다고 하면 향후에 뭐 이용될 수도 있을 수는 있습니다만은 이제 현재까지는 그렇다 정도로 얘기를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 또 이제 수술 후에 보조항암이 아까 뭐 6개월 1년을 얘기 드렸는데, 아우 너무 힘들다, 조금 이거를 좀 줄일 수는 없느냐, 이제 이렇게 물어보시는 경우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시도도 연구가 많이 되고 있는데, 뭐 예를 들면 TS1 단독요법 같은 경우에는 일본 연구에서 이제 1년을 그래도 다 하는 게 좋겠다라는 연구가 있어서 되도록이면 1년을 다 채우는 거를 이제 권고를 하고 있고, 또 젤록스의 경우에는 현재 최적의 치료 기간이 뭐 얼마냐에 대해서 우리나라 종양내과 선생님들이 현재 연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좀 보면 좋을 듯 하고요. 그리고 이제 전이가 있는 경우에 선행 항암을 먼저 하고 수술을 해볼 순 없을까요? 라고 사실 참 많이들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의사 선생님들마다 조금씩 생각은 다를 수 있는데, 이제 우리가 일반적으로 선행항암이라고 한다 그러면 현재 상태로도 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에 해당하는 건 거고요. 이제 이런 경우, 이제 예를 들어 절제 불가능 혹은 뭐 전이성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는 다음 2강에서 이제 이야기 드릴 고식적 목적의 항암 치료에 준해서 치료를 시작하는 것이 더 좋겠다 정도로 일단 일반적으로는 그렇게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술 전후 항암요법에 대해서는 이 정도로 좀 알아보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2강에서는 그 고식적 항암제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